Merayakan ulang tahunnya, namanya adalah
이 선생님이
adalah Siapa mau kasih hadiah Tuhan Yesus?
네, 네.
또 어, 작년에 중학교 지으면서 예, 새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저게 로고예요.
예, 예, 그 로고고요. 그다음에 단비 버릇 아르스.
아,
이게 이제 빼개가 playgroup, 테카가 유치원, 에스디 초등학교, 에스엠피가 중학교.
네. 유치원. 아, 중학교까지.
나중에 이제 에스엔아. 예, 예, 그 일부러 이렇게 해서 놨어요.
고등학교 자리가 비어 있네요. 동, 여기는, 여기서 운동하는 줄 알고 난 처음에.
여기가, 어, 여기가 사실은 이제 웅덩이, 웅덩이가 있었던 곳이에요.
네. 네.
그런데 자리를 좀 메꾸면서 다시 풀들이 자라고, 뱀들이, 홍수나면 뱀들이 다 이쪽으로 올라옵니다.
네. 뱀들. 와우, 씨.
여기 뱀이 굉장히 많, 습지다 보니까 뱀들이 많아요.
아이씨. 아이씨.
오토바이 조심하시고.
네.
이게 이제 이쪽에 있는 건물이 초등학교 건물입니다.
빠빠이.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팔 년도에 완공이 됐고,
여기 초등학교인데요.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한국 온 선생님들 다 소개해주세요. 한국 온 선생님이.
이게 이제 우리 초등학교 강당이고요.
초등학교 강당.
어, 초등학교 강당입니다.
여기 브라스밴드 연습하던 데 아니에요?
여기, 여기서 연습해서 다시 생겼어요. 브라스밴드실이.
오.
초등학생들이 이제 매일 학교에 들어오면은 교실로 가기 전에 여기서 예배 드리고, 매일 예배 드리고, 예배 드리고, 이제 선생님들 따라서 학교, 각 교실로 이동하게 되는 거예요.
네. 아. 먼저, 야, 매일 예배 드려요. 여기 깃발이, 봐봐요. 여기 봐봐. 어? 태극기. 이게 학교기.
학교, 예.
인도네시아기.
인도네시아.
이렇게. 네? 아. 담비, 담비.
여기가 이제 임시적으로 유치원들이 들어오면서 옥수수 학생들 놀 수 있는.
네. <laughs> 네.
여기 밖에서 놀면 너무 뜨거우니까 이쪽으로 옮겨왔어요.
네, 네. 그러네요. 그대로죠. 네.
네, 이쪽으로 옮겨왔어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유치원 건물입니다.
유치원.
여기가 선생님들 있는 교무실.
네. 잠깐만, 하면서 안 보여.
네, 들어가 보셔도 되는데, 네, 여기가, 이게 이제 하나, 하나은행에서 어, 후원해서 리모델링을 한, 했습니다.
네. 하나 해피클럽, 하나은행에서 후원을 해서
그래서 여기가 우리 이제 유치원,
한번 건물
여기가 우리 학생들 유치원 교사, 아, 교실입니다.
이야, 시원하고 좋네요.
교실.
우리나라 유치원 같네 뭐. 네.
좀 쾌적하게 공부하도록 에어컨 설치해서.
네. 네.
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이구. 네. 교실이 그럼 유치원은 몇 개가 있어요?
지금 교, 교실이 두 개입니다.
이렇게 두 개씩.
저쪽을 나중에 이제 우리가 리모델링 할 계획이 있어요.
네.
아까 강당을, 강당을 하나로 다 통합시키고.
네, 네, 네. 아, 큰 강당이 되니까.
예, 예, 예.
그렇지. 거기 뭐 하고 있나요?
여기가 이제 유치부 강당.
아, 유치부 강당.
Yesus. Tuhan Yesus.
안녕. 우리 유치원 선생님들.
Nah, Tuhan Yesus mau dirayakan ulang tahunnya. Namanya adalah
이 선생님이
adalah Nana. Siapa mau kasih hadiah ke Tuhan Yesus? Siapa mau kasih hadiah apa ke Tuhan Yesus? Hadiahnya apa? Emas. Kamu punya emas? Ada nanti hadiah yang lain yang kamu punya. Nah, nanti kan di saat Natal kita mau dance kan? Kita mau nyanyi. Itu adalah hadiah kita kepada siapa? Tuhan Yesus. Oke, demikian firman Tuhan. Dibacakan Tuhan saya. Ayo, siapa namanya?
아유, 좋다. 다시 있어요.
학교 건물이라는 게 얘네들이 손때를 묻으니까 아무리 다시 칠해도 삼 개월을 못 넘더라고.
네. 음. <laughs> 아,
이렇게. 애들이 지나다니면서 다 만지니까.
여기도 이런 문제가 있나 봐요.
네.
사이에.
이게 이제 어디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네, 네,
학교에 아이들 이렇게 왕따시키고 그런 문제들.
네. 어휴, 저기 아까 저게 뱀 웅덩이, 뱀 웅덩이군요. 아, 초등학교군요. Grade one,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우리 교무실 선생님들.
네, Teacher's room.
안녕하세요.
식사 중이신가 봐요.
안녕하세요. 미스 메릴린, 미스 리나, 이 두 선생님이 이번에 한국에 오셔요.
아,
Nanti ke Korea ya.
See you in Korea. See you in Korea.
Pastor Lee.
See you in Korea. I will be in Seoul. So we will meet in Seoul.
Oh.
<laughs>
Okay. I will buy you the lunch anyway tonight. In a month.
Nanti mungkin nanti mungkin ketemu kita sama-sama.
뭐라고 하신 거예요?
나중에 한번 만날 거라고.
네, 제가 밥을 사든 커피를 사든 사게 돼 있다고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오케이. Dia mau traktir makanan sama kopi.
감사합니다.
Next time, next time. <laughs> 왜 자기를 안 데려가냐고.
여기가 이제 우리 교장, 교장 선생님.
네네. Headmasters. 아까 그 선생님은 아닌가?
어, 아까 그분은 이제 야야산 분이고.
아,
Selamat siang.
법인 법인 대표님.
Ada tamunya. 어, 여기는 우리 초등학교 선생님 미스 레스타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용입니다.
Pendeta 리.
네. 인사하셔야죠, 빨리.
네.
Selamat siang.
Pendeta 김.
Iya.
와, 사랑을 많이 받으셨나봐요.
예, 예, 얼마 전에 교사 선생님의 날이었어요.
꽃다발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인도네시아 스승의 날.
아, 네. 아유, 학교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셨어요.
네.
예, 교사로 오셨다가 이제 교장으로 하신.
네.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laughs>
<laughs>
예, 노래,
체중계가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교사들하고 좀 회의하는 겁니다.
예, 주로 이제 교사들.
이런, 이게 이제 커리큘럼인 거예요. 이게 뭐.
인도네시아는 교육청에서 이걸 다 붙이도록 하고 있죠.
네. 이게 뭐예요, 이게 다?
그래서 학교 관련 information입니다. 학생 수가 몇 명이고 교사가 몇 명이고, 어, 전부 다 숫자가 적어져 있죠.
아, 이게, 이게 써 있구나. 네.
그 다음에 조직, 교사 조직도 다 나와 있고.
저거는 조직도 아, 그 교육청에서 필수적으로 하게끔 다 돼 있다.
이것은 의무적으로 교육청에서 구입을 해야 돼요.
네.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야.
아, 네.
그래서 그쪽에서 팝니다, 돈을.
음.
예, 아무래도 강매시키는 거죠.
네, 네.
디자인이 좀 촌스러워서 우리가 만드는 게 더 좋은데.
아, 또. 여기 뱀이 그렇게 득실득실 한대잖아요.
여기가 이제 여기가 침수가 돼요. 여기 옆에 하천이 더 높아요.
네.
요, 요 옆에 이쪽 하천이.
와, 물이 이렇게 넘어와요.
그래갖고 이제 담을 쌓아서 높였는데 이 물은 어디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뱀들이 서식하기 딱 좋은.
그러네. 고인물.
낚시도 하고 그래요, 사람.
문 닫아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 더 지을 공간이 있, 어디로 나가야 돼요? 더
여기서 저쪽으로 나가요.
저쪽으로요?
저쪽하고 여기 앞에 공간.
네.
지금 이제 아이들이 시험이 끝나가지고 다 일찍 다 집에 가고 그러면은 브라스 밴드 연습도 빨리 하거든요.
네. 네, 일찍 가셨네. 아.
한번 브라스 실로 가야 돼요.
네.
이쪽으로 한번 구 학년, 구 학년식으로 실로 올라가 보죠.
네? 아이고, 쟤들 봐요.
일, 이 학년 애들이.
여기 애기가 완전 애기들.
아,
뭐, 뭐 하는 거야?
Lagi belajar. Sebentar ya, sebentar ya kan.
여기, 여기 칠판 봐봐.
이게 이제 한국어. 안녕하세요.